이탈리아의 명문구단 나폴리로 이적한 김민재 선수는 데뷔전부터 눈부신 활약을 보여주며 세리에 축구팬들의 감탄을 자아냈는데요. 그는 마요르카와의 친선 경기에서 선발로 출전해 데뷔전임에도 불구하고 수비진에 잘 녹아들면서 제 몫을 훌륭하게 해냈습니다. 이날 김민재 선수는 마요르카전에서 가장 잘한 선수 4명 중 1명으로 꼽히기도 하였으며 스팔레티 감독에게 김민재는 완벽한 수비수라는 극찬을 받으며 연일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대체 구단 관계자들은 김민재 선수의 어떠한 모습이 마음에 들었던 것인지 발빠른 뉴스에서 알아보겠습니다. 나폴리는 이탈리아 남부를 대표하는 명문 구단으로 마라도나가 뛰었던 팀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나폴리의 감독 스팔레티는 김민재 선수는 챔피언스리그에서 뛸만한 수준이고 나폴리에서도 충분히 통할 선수다. 김민재를 빠른 시일 내에 영입하겠다 라고 언론에 공개적으로 발언하며 김민재 선수에 대한 막대한 관심을 보였는데요. 기존 이적 시장에서 김민재 선수의 행선지는 프랑스의 축구클럽 스타드렌으로 기울어진 상황이었지만 나폴리가 김민재 선수를 가로채는 데 성공하며 한국 팬들은 나폴리의 행보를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현지에서는 과연 김민재 선수가 쿨리발리의 대체자로 성공할 것인지 기대와 우려의 목소리가 섞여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지난 1일 마요르카와 친선전에서 김민재 선수는 완벽하게 기대에 부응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무실점의 활약을 펼쳤는데요. 이날 김민재 선수는 공중볼 경합, 전진 패스, 전환 패스 등 다양한 플레이를 보여주며 활약하였고 구단 관계자와 현지 언론에서는 김민재 선수의 경기력을 높이 평가하였습니다. 감독과 구단 관계자들은 김민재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는데요. 김민재는 위험한 플레이도 마다하지 않으며 정확한 전환 패스를 줄 수 있다. 훌륭한 피지컬이 마음에 든다. 체격, 반응 속도, 기술 등 모든 것을 갖춘 완벽한 수비수다. 그는 쿨리발리를 대체하는 데 부족함이 없다. 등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한편 경기 후반 김민재가 빠지고 마요르카의 이강인이 교체 투입되면서 아쉽게도 두 사람의 대결은 성사되지 못했습니다. 마요르카는 이강인 투입 이후 막혀있었던 연계 플레이가 살아나며 김민재가 빠진 나폴리는 결국 실점을 허용하였고 경기는 1대1로 비긴 채 끝났습니다. 이날 경기를 본 나폴리 팬들은 SNS에서 다음과 같은 반응을 보였는데요. 좀 더 봐야겠지만 잘하는 것 같아. 쿨리발리보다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괜히 스팔레티가 눈여겨본 게 아니야. 진짜 괴물 같은 센터백이다. 김민재 몸이 장난 아니다. 동양인이라는 게 믿기 힘든데. 실력도 뛰어나지만 경기에 임하는 자세가 마음에 들어. 한국인들은 손이처럼 항상 최선을 다하는 것 같아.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프로 데뷔 이후 지속적인 몸관리와 벌크업을 했는데요. 그의 압도적인 피지컬은 공격수 입장에서 그야말로 벽처럼 느껴지곤 합니다. 그는 과거 프리미어리그에서 활약했던 살로몬 론돈을 완전히 지워버리거나 한때 토트넘에서 활약했던 무사 뎀벨레와의 대결에서도 쉽게 탈압박을 허용하지 않으며 막아낸 전적이 있습니다. 김민재 선수의 최대 강점은 피지컬과 적극성을 앞세운 수비 능력인데 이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필요에 따라 넓은 시야를 활용한 롱패스와 빌드업도 주저하지 않으며 모험적인 로빙 패스도 자주 시도합니다. 때로는 과감하게 공을 몰고 전진하기도 하며 공이 끊기면 스피드를 활용해 수비에 복귀해 공격을 끊기도 하는 등 그야말로 괴물이라는 별명이 아깝지 않은 플레이를 자주 보여줍니다. 이 같은 김민재 선수는 뛰어난 피지컬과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 과거 아스날의 슈퍼스타 메수트 외질은 김민재 선수에 대해 현역 수비수 중 가장 많은 상을 수상한 세르히오 라모스와 비슷한 스타일의 선수라며 평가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나폴리의 구단 관계자들과 현지 언론에서 극찬한 김민재 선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성공적인 데뷔전을 치르며 구단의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한 김민재 선수. 세리에 무대에 성공적으로 정착해 마라도나처럼 나폴리를 대표하는 선수로 성장하길 기원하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